안녕하세요. 드디어 이번 학기에 여러분이 동영상 강의를 시청하는 마지막 주입니다. 이번 주에는 기말 프로젝트 과제를 소개합니다. 이번 주의 내용도 두 번의 동영상 강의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기말 프로젝트의 문제를 명확하게 설명하기로 하고 다음 시간에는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내용을 조금 더 알려드립니다. 물론 과제의 답을 곧이곧대로 다 설명하지는 않지만 지난주에 응용 프로그래밍 동영상 강의에서 다룬 내용과 분반 실습 내용, 그리고 이번 주의 실습 내용 등을 충실하게 따라하시면 기말 프로젝트에서 요구하고 있는 프로그래밍도 그 내용이 거의 똑같으므로 어렵지 않게 과제를 수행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러므로 이번 주의 내용 또한 주의 깊게 듣고 반드시 스스로 기말 프로그래밍 과제를 수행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우리가 기말 과제로 작성해야 하는 프로그램이 무엇인지부터 명확히 알아보기로 합시다. 기말 프로젝트의 주제는 가계부 프로그램 작성입니다. 눈치가 빠른 학생들은 어쩌면 아, 이거 지난주에 실습으로 했던 것과 똑같구나 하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실제로 매우 비슷합니다. 지난주에 실습했던 내용이 학생들의 성적표 예제를 이용한 간단한 데이터베이스 응용이었는데, 여기에 이용된 데이터의 종류를 일별 지출 내역으로 대체하면 바로 가계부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너무 완전하게 똑같은 것을 과제로 출제하면 재미가 없을 것이므로 약간, 아주 약간 추가된 기능들을 집어넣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추가된 기능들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또 아주 유사한 예를 통해서 프로그래밍 실습을 해볼 것이니까 어려움 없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몇 번의 실습 위주 동영상 강의에서 다루어져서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만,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가를 파악하는 일, 즉 요구사항 분석입니다. 우리가 만들 프로그램에는 크게 5가지의 기능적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이 프로그램은 이미 저장되어 있는 가계부 내용을 파일로부터 읽어들이는 기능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 새로운 지출이 발생한 내역을 키보드 입력으로 받아 추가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셋째, 지금까지 기록된 지출 내역을 날짜 기준으로 열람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넷째, 지금까지 기록된 지출 내역 중 그 금액이 가장 큰 10건을 추려 열람하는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동일한 항목, 예를 들면 버스 요금으로 지출한 항목을 열람하는 기능입니다.
기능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니 지난주에 응용 프로그램으로 실습한 성적 데이터베이스 처리하기에서 다루었던 내용들과 매우 유사하다는 생각이 더욱 듭니다. 각 세부 기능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하나하나 살펴보기로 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무엇보다 관심을 가질 내용인 무엇을 어떻게 제출해야 하는지부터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말 프로젝트 과제 또한 여러분이 분반 실습의 연습 문제를 풀던 것과 마찬가지로 구름 에듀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결과를 확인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 과목을 수강하는 학생이 매우 많기 때문에 과제로 작성한 프로그램이 올바르게 동작하는지를 일일이 눈으로 확인하기가 어려워서 프로그램의 기능적 요구사항이 만족되는지를 자동으로 검사하기 위함입니다. 다른 하나는 여러분이 각자 프로그래밍 실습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고 그 위에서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결과를 확인하도록 하는 것이 번거로운 일이므로 이미 우리가 한 학기 동안 사용하면서 익숙해진 구름 에듀 환경을 적극 이용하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실습 시간에 했던 것처럼 코드를 작성하고 실행 버튼을 눌러서 시험 삼아 프로그램을 실행해보고 키보드 입력을 주어보고 예상되는 결과가 나오는지를 눈으로 확인한 후에 제출 버튼을 눌러서 자동 채점에서도 결과가 올바르게 나오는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만약 자동 채점에서 예상한 것처럼 정답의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프로그램을 수정하고 다시 확인하고 제출하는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제출 마감 기한 내 한에서의 이야기입니다. 이 제출 마감은 각 분반별로 상황에 맞추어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반 실습 시간에 담당 조교들이 각 분반의 프로젝트 과제 제출 마감 시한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런데 기말 프로젝트는 지금까지의 실습 연습 문제와는 두 가지 측면에서 다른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차이점은 실습 연습 문제에서는 구름 에듀를 통해서 정답 코드를 제출하면 그것이 끝인데 비해서 기말 프로젝트 과제에서는 소스 코드와 함께 프로그램 작성에 대한 설명을 붙여서 하드 카피로, 즉 종이에 인쇄된 형태로 제출해야 합니다. 이 제출물은 두 가지 측면에서 평가되는데, 하나는 동일한 결과를 낸다 해도 좋은 코드를 작성했는지, 즉 프로그래밍을 함에 있어서 생각의 전개가 바람직한 방향인지를 평가하고, 다른 하나는 보고서에 자신의 생각을 명료하게 정리하여 표현했는지를 평가합니다. 그러므로 코드는 가능한 한 깔끔하게 정리하여 작성하시고, 보고서에는 약간의 정성을 들여서 자신이 작성한 프로그램에 대해서 그 배경을 정확히 이해했음을 표현하도록 하세요. 기말 프로젝트 과제가 실습 문제와 다른 또 하나의 측면은 실습 문제에서는 어느 정도의 코드가 이미 주어져 있고 빈칸을 채우는 식의 것이 많았던 데 비해서 이번에는 코드가 미리 주어져 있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이 코드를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번 학기를 통해서 컴퓨터 프로그래밍 과목을 수강하면서 적어도 한 번쯤은 프로그램 하나를 완성해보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드카피 보고서를 제출하는 기한 또한 각 분반별로 정하려고 하는데, 이것은 구름 에듀를 통하여 코드를 제출해서 채점을 완료하는 마감보다는 조금 더 뒤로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구름 에듀를 이용해서 코드를 작성하고 실행해보고 코드를 제출해서 자동으로 채점이 되도록 할 때 주의해야 할 점 한 가지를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올바른 코드를 작성했을 때 그것이 올바른 결과로 채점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할 것이므로 반드시 주의를 기울여 듣고 숙지하기 바랍니다. 구름 에듀의 채점 시스템은 문제에 이미 주어져 있는 입력 데이터를 사용자의 키보드 입력 대신 프로그램에 주어지도록 하고 그 결과로 프로그램에 의해서 출력되는 내용을 정답과 비교합니다. 즉, 이런 입력이 들어갔을 때 이런 출력이 나와야 한다라는 것을 테스트 케이스로 문제에 미리 정해두고 각 테스트 케이스에 대해서 기대되는 정답이 출력되면 그 케이스에 대한 점수를 부여합니다. 이때 채점 시스템의 구성상 출력되는 내용은 빈칸을 포함해서 완전히 정답과 동일해야 합니다. 즉, 프로그램의 계산 결과가 올바르다고 해도 출력이 완전히 똑같지 않으면 아시다시피 컴퓨터는 융통성이 없는 깡통이므로 정답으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이런 이유로 지금까지의 실습 문제에서는 결과를 확인하는 출력 코드 같은 것들은 이미 문제에 포함해 둠으로써 여러분이 작성하는 프로그램은 올바른 결과를 계산하기만 하면 정답이 되도록 구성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기말 프로젝트에서는 데이터의 입출력에 관련한 코드도 모두 여러분이 각자 작성하도록 되어 있으므로 화면에 출력될 내용이 문제에서 요구한 것과 동일하도록 신경을 써야 합니다. 심지어 빈칸의 개수라든지 하는 것까지도 전부 동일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입출력에 이용되는 문자열을 여러분이 착오 없이 코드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문제의 텍스트에 마우스로 긁어다가 붙일 수 있도록 제공할 테니 그것과 똑같은 형태로 출력이 이루어지도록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비단 프로그램의 결과 출력에 대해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 입력을 받아들일 때 표시하는 문자열, 즉 input 함수의 인자로 주어지는 문자열에 대해서도 적용되고 심지어는 사용자로 하여금 기능을 선택하도록 하기 위해 표시하는 1 어쩌고 2 어쩌고 하는 메뉴 표시 문자열에 대해서도 적용됩니다. 여러분이 코드를 올바르게 작성하고서도 채점 결과가 예상한 것과 같지 않아 혼란을 겪을까봐 미리 여기에서 주의사항으로 말씀드리는 것이므로 반드시 이 내용을 유념해 주시기 바라요.
이 과제에서는 이미 사흘치의 가계부 데이터가 파일에 저장되어 있다고 가정합니다. 데이터 파일은 data/expenses.txt 라는 이름의 파일로 구름 에듀에 이미 등록되어 있습니다. 프로그램 작성을 시작하기 전에 입력 데이터 파일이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구름 에듀에서 입력 파일 보기를 이용해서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입력 텍스트 파일을 미리 보는 기능은 제12주차 동영상 강의에서 소개했으니 그걸 참고하시고요. 입력 텍스트 파일은 모두 10개의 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난주에 성적 처리 데이터베이스의 예에서와 비슷한 식으로 하나의 행은 하나의 레코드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 입력 텍스트 파일인 expenses.txt 파일의 처음 몇 줄을 보였는데 첫 줄은 2016년 11월 1일에 버스 요금으로 400원을 지출했다는 뜻입니다.
포스터랑 리플렛 관련된 컴퓨터
그러고 나서는 아이스크림을 사 먹는데 600원을 지출했고 또 버스를 탔는데 이번에는 아까보다 조금 비싸서 550원을 지출했네요. 이 정도 됐으면 지난주의 내용을 기억하는 학생들은 이미 잘 알아챘으리라 생각합니다만 각 행은 하나의 레코드를 나타내며 각 레코드들은 3개의 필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3개의 필드들은 각각 날짜, 항목, 그리고 금액입니다. 이 텍스트 파일에서 각 필드들의 사이는 탭 문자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600만 원에 또
이것도 지난주에 성적 처리 응용 프로그램에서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또
다시 기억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탭 문자를 프로그램에 표현할 때에는 escape sequence라는 것을 이용하는데 역슬래시 뒤에 t를 써서 표현합니다.
다 배가 다 썼잖아. 그냥 돌리면 되지 뭐.
그러면 이렇게 탭 문자를 기준으로 필드를 구별하는 것은 어떻게 하나요? 이것은 이미 지난주 내용에서 한참 다루었기 때문에 여기서 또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신경 쓰지 마.
마찬가지로 주어진 텍스트 파일에서 행을 하나하나 읽어들이는 방법 또한 지난주와 지지난주에 걸쳐서 집중적으로 다루었던 내용이니 여기에서 또다시 반복하지는 않으려 합니다. 어쨌든 이 프로그램은 실행이 시작되면 expenses.txt 파일을 읽어들여 이미 기록되어 있는 지출 내역을 레코드들로 구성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못하더라.
어떻게 프로그램을 만들면 될지 감이 오죠.
우리한테는
하나 고려할 사항은 가급적이면 파일로부터 하나씩 행을 읽어들여 레코드를 구성한 뒤에 그 레코드를 가계부 데이터베이스에 추가하는 데 있어서 레코드의 추가 기능은 별도의 함수로 구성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그러면 이 바로 다음에 언급할 기능인 사용자 입력으로 레코드를 추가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 함수를 공통으로 이용할 수 있을 테니까요.
보고서를 통해서 여러분의 프로그램 소스 코드를 평가할 때에는 예를 들면 이러한 설계가 효율적으로 이루어졌는지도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이후 등장하는 기능 명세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이런 포인트들을 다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만, 동영상 강의를 통해 함께 프로그램을 작성해 본 것들을 떠올리면 어렵지 않게 좋은 구조란 어떤 것일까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프로그램 실행이 시작되어 데이터 파일을 읽어들인 이후에 사용자는 다섯 가지 중 하나의 기능을 선택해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1번은 새로운 데이터의 입력, 2번은 날짜별로 지출 내역을 열람, 3번은 상위 10개의 지출 내역을 열람, 4번은 항목별 지출 내역 열람이고 마지막으로 X를 선택하면 프로그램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 첫 번째 선택인 데이터 입력 기능을 보다 자세하게 살펴보려 합니다. 이 예에서 검은색으로 표현된 글자들은 프로그램에 의해서 출력된 것들이고 붉은색으로 표현된 글자들은 사용자 입력의 예시입니다. 그리고 파란색으로 표현된 글자들은 프로그램의 출력과 무관하게 이 동영상 강의에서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 붙인 것입니다. 이러한 점은 앞으로 이어지는 페이지들에 대해서도 공통적으로 적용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만 사용자의 기능 선택 입력을 안내하기 위해서 화면에 표시한 이 1 data input부터 x quit까지의 문자열 내용은 빈칸의 개수를 포함해서 내용이 완전히 동일해야 올바르게 채점됩니다. 그러므로 문제 텍스트에 주어진 것을 그대로 복사하여 이용하는 쪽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사용자 입력을 받아들이는 이 selection이라는 문자열 또한 콜론과 마지막 빈 칸까지도 똑같아야 하므로 이런 부분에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메시지가 화면에 출력되고 프로그램이 사용자 선택 입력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고 나서 1을 입력하면 아래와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date라는 문자열이 출력되고 여기에는 지출 내역을 추가하려는 날짜를 입력하도록 합니다. 이 예는 2016년 11월 1일을 입력한 것인데 사용자의 입력은 항상 네 자리의 연도, 두 자리의 월, 두 자리의 일로 주어지며 그 사이에는 하이픈이 하나씩 들어있다고 가정합시다. 우리의 프로그램은 이 입력이 올바른 날짜 형식을 가지고 있는지, 12월이 넘거나 31일이 넘는지 등의 유효성 검사는 행하지 않는 것으로 합니다. 그 뒤에는 어떤 항목에 대하여 지출이 이루어졌는지를 아이템으로 입력받도록 하고 마지막으로는 얼마의 금액을 지출했는지를 price로 입력받도록 합니다. 이렇게 입력이 이루어지면 프로그램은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새로운 레코드를 하나 구성하고 이것을 가계부 데이터베이스에 추가합니다. 그러고 나서는 다시 위에 1부터 x까지의 선택을 기다리는 부분으로 돌아갑니다.
사용자 입력을 받기 위해서 표시하는 date, item, price 이런 문자열들도 콜론과 그 뒤에 빈칸까지를 포함해서 완전히 똑같아야 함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아마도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input 함수의 인자로 문자열을 지정할 텐데 앞으로 등장하는 기능들에 대해서도 이 input의 인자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형태와 완전히 동일해야 함은 더 이상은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사용자가 2번 기능을 선택하면 프로그램은 주어진 날짜의 지출 내역을 출력합니다. 우선은 어떤 날짜의 지출 내역을 열람하려 하는지를 사용자 입력으로 받아들이고 그 날의 지출 내역을 표시하기 전에 그날 지출한 금액의 총합을 sum equals 라고 써서 표시합니다. 여기에서는 2016년 11월 2일에 지출된 내역인 아래 세 줄의 지출 총합인 1370원이 표시되었습니다. 이것은 620원, 450원, 그리고 300원을 모두 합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날짜의 지출 내역을 모두 표시하도록 하는데 한 줄에 하나씩의 내역, 즉 하나의 레코드 내용이 출력되도록 하며 출력의 순서는 지출 금액이 큰 것이 위에 오도록, 즉 금액 크기 순서로 정렬하여 보여줍니다. 입력 파일에서는 300원짜리 신문이 450원짜리 버스 요금보다 위에 있는데 여기에서는 450원이 더 비싼 지출이므로 그것이 먼저 표시되었음을 유의해서 보세요. 다시 한번 구름 에듀의 입력 텍스트 파일 보기 기능을 이용해서 입력으로 주어진 파일의 내용을 살펴보면 도움이 되겠네요. 각 레코드의 출력에서는 날짜를 표시하고 빈칸을 하나 집어넣고 그 다음에 항목을 쓰고 또 빈칸을 하나 넣고 마지막에 금액을 표시하도록 합니다. 이 형식이 완전히 같아야 올바르게 채점된다라는 점은 이제 또 말할 필요는 없겠죠. 사용자가 3번 기능을 선택하면 프로그램은 지금까지 기록된 지출 내역들 중에 금액이 가장 큰 것 10건을 출력합니다. 물론 가장 큰 금액의 지출을 가장 위에 표시하고 그 다음 큰 금액의 지출을 그 바로 아래에 표시하는 식으로 이 건들의 출력은 금액이 큰 것 우선으로 정렬하여 출력합니다. 여기 예시로 보여진 10건의 출력 결과를 보세요. 금액이 가장 큰 1200원에 11월 3일에 약값이 가장 위에 등장했고 그 다음에는 11월 2일에 아이스크림 값 620원, 이런 순서로 해서 마지막에는 지출 금액이 가장 작았던 11월 2일에 신문값 300원이 등장합니다. 레코드들의 출력 형태는 앞 페이지에서 설명했던 2번 기능의 경우와 같습니다. 즉, 날짜, 빈칸, 항목, 빈칸, 금액입니다.
주의 깊은 학생들은 이런 걸 눈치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입력 파일에 모두 10개의 행, 즉 10건의 지출 내역이 들어있으므로 이 3번 기능에 대해서는 이미 그 결과를 알 수 있으니까 1200원에서 시작해서 300원까지의 이 예상되는 출력 내용을 그대로 화면에 출력해버리면 맞는 결과가 되지 않을까 하는 거죠. 만약 레코드의 개수가 10개로 고정되어 있으면 당연히 그렇게 되겠습니다만, 즉 다시 말해서 구름 에듀는 프로그램이 올바르게 동작했는지 그 안쪽은 모르고 출력된 결과만 예상되는 정답 출력과 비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만, 이 기말 과제의 문제에서는 그렇게 만들어서 정답을 통과시킬 수는 없습니다. 채점을 위한 입력 데이터가 그러한 오판을 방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사용자가 4번 기능을 선택을 하면 프로그램은 특정 항목에 지출한 내역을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item 이라는 문구를 표시하고 사용자가 어떤 항목에 대한 지출 내역을 열람하고자 하는지를 입력으로 받습니다. 그러고 나면 이 항목에 지출된 내역에 대해서 그 금액을 모두 합해서 sum equals 라는 딱지를 달아서 표시합니다. 이 경우는 사용자가 newspaper를 입력한 경우인데 입력 파일을 구름 에듀에서 열어서 그 내용을 한번 보세요. newspaper에 해당하는 지출은 11월 2일 300원과 11월 3일 350원으로 모두 두 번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 합은 300 더하기 350으로 650원이므로 그 결과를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 아래에는 이번에는 이 항목에 지출된 내용을 모두 출력하는 것이 아니고 같은 항목에 지출된 내역 중 가장 금액이 높은 것과 가장 금액이 낮은 것을 골라서 이러한 모양으로 출력합니다. 예를 들면 max equals라고 쓰고 그 뒤에 newspaper에 지출된 최고 금액인 350원의 레코드를, 그리고 min equals라고 쓰고 그 뒤에 newspaper에 지출된 최저 금액인 300원의 레코드를 한 줄에 하나씩 출력합니다. 이 예에서는 newspaper에 지출된 건이 총 두 건밖에 없으므로 하나는 최고 금액, 다른 하나는 최저 금액에 해당하는 경우가 됩니다만, 예를 들어 입력 텍스트 파일의 내용에서 확인해 보세요. 항목이 bus인 레코드는 모두 4개가 있는데 만약 사용자가 버스를 입력하면 그 4개의 레코드 중 최고 금액인 것과 최저 금액인 것만을 골라서 각각 표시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기능 명세입니다. 사용자가 만약 1, 2, 3, 4, X 중 하나가 아닌 것을 기능 선택에 입력하면 이때는 wrong input 이라는 문자열을 표시하고 다시 기능 알림 안내문을 출력하고 사용자 선택 입력을 받도록 합니다. 만약 사용자가 X를 입력하면 bye 라는 문자열을 출력하고 프로그램을 종료합니다. 이것은 보기에 이 프로그램에 있어서 그다지 중요한 기능 같아 보이지 않지만 프로그램의 기능 확인에 있어서 또한 자동 채점에서 확인하는 부분이므로 이런 구석구석의 기능까지 모두 고려해서 프로그램을 작성하도록 하세요. 이번 동영상 강의는 기말 프로젝트 과제를 설명하는 데 할애했습니다. 여러분이 작성해야 할 프로그램이 가져야 할 기능적 요구사항을 나열했는데 거듭 강조해서 말하지만 지난주에 예제로 삼아 함께 해보았던 성적 처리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과 매우 닮아 있습니다. 따라서 지난주에 동영상 강의를 잘 보고 실습에 충실하게 참여한 학생들은 이미 문제를 보면서 "아, 이거야 다 할 줄 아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할지도 모르겠고 만약 그렇지 않더라도 다시 지난주 자료만 살펴보아도 이 부분은 이렇게 응용하고 저 부분은 저렇게 응용하면 되겠군 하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또한 주의 깊은 학생들은 발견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기말 과제에서는 지난주에 성적 처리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없었던 부분이 조금씩 끼어들어 있습니다. 무엇인가의 총합을 계산한다든지 최소 또는 최대값을 찾는 것이 이에 해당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처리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힌트를 드리는 식으로 동영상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